와! 아싸 도다리! 여러분, 이게 바로요 바다의 봄을 알리는 봄의 전령사 도다리입니다! 아, 이게 드릴로 쓰는구나.
설레는 봄이 왔습니다. 귀한 봄의 선물 맞을 준비 되셨나요?
헤일 수 없이 추운 겨울을 후! 이겨내 대견아 동백꽃이여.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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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안녕하세요. 지치지 않고 경남의 곳곳을 달리는 달려라 하니 유하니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봄바람이 살랑살랑 어느덧 우리 곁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좋은 봄을요 더욱더 싱그럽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봄의 선물도 함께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자, 오늘의 미션! 바다에서 오는 봄이요. 어머, 안 그래도 제가요 마침 딱 바다에 왔는데요. 두 눈 크게 뜨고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오늘의 첫 번째 미션을 찾아서 물살을 가르며 바다로 나갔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아니 근데요, 이 도착은 한 것 같긴 한데, 아니 도대체 이 바다에 오는 봄 주인공이 누구예요?
봄 하면 떠오르는 거 도다리.
네.
도다리.
도다리요?
예, 지금부터 한 5월 말까지 이 정도까지는 애들이 찰지고 살도 산란기가 끝났기 때문에 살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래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온이 많이 차져 있어서 애들이 오늘 고기가 좀 얼굴을 보여줄라는지 말라는지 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봄을 낚아드리겠습니다. 출발!
봄도다리야, 얼른 만나자.
야, 이렇게 바닥에 통통통통 닿은 느낌이 나거든요. 자, 또 제가 또 왕년에 또 몇 박자 또 했거든요. 자, 그 느낌 살려가지고 한 박자, 두 박자. 아이고 신난다. 아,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이게 뭔가 타다닥 하는 느낌이 살짝 나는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올려볼게요. 아이고야, 먹고 도망갔네. 아유, 없었어요. 느낌은 그냥 저 혼자만 느낀 건가 봐요. <laughs> 아유, 창피해. 다시 도전!
저 한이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심기일전에서 낚시를 시작한 바로 그때!
와, 도다리예요, 여러분. 야! <laughs> 드디어 제가 도다리를 낚았습니다. 안녕, 봄의 전령사. 아니 근데요, 야, 이 친구는 첫 번째 도다리 치고 너무 작네요. 야, 어떡해. 그래도
작은 도다리는 바다로 돌려보내고 다시 낚시 돌입!
도다리여, 나에게 오라.
하지만 이날은 운이 따라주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도다리 맛은 봐야죠. 선장님이 미리 잡아둔 도다리를 썰어주셨는데요. 바다 낚시가 즐거운 이유, 직접 잡은 고기를 즉석에서 썰어먹는 바로 이 맛 때문 아니겠어요?
오늘 진짜 도다리 잡느냐 고생하셨어요. 이건 도다리가 아니에요. 금다리예요, 금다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살결이 그냥 오동통한 것 좀 보세요. 와, 자 이거. 뭐야. 역시나 도다리의 살은요, 쫀득쫀득하면서도요 말캉말캉한 게 너무 달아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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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와, 감독님, 지금 이 벽화에요 빨간 꽃이 폈는데 혹시 제가 찾던 주인공 이거 아닐까요? 여긴가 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이 동네가 엄청 좋아요.
우리나라 명성이요, 바다의 금강산 해금강 마을입니다. 이 해금강을 찾아서 1년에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으로 오거든요.
아니, 근데 저는요 지금 여기서요 이 빨간 봄이 활짝이라는 미션을 찾고 있거든요. 혹시 아세요? 잘 왔어요?
동백을 있지, 동백.
동백?
예, 저기 동백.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저기를 갖다가 겨울을 이기고 봄을 알리는 첫 전령사 꽃이 동백이잖아요.
봄을 알리며 찾아온 빨간 손님, 바로 동백이었는데요. 정말 곱지 않나요?
와, 여기 벌써 이렇게 동백이 떨어져 있어요.
예, 아유, 동백은 아주 이 특징이 있어요.
네.
이 다른 꽃들은 보면은 잎이 하나씩 하나씩 흉하게 지잖아요. 동백은 나무에서 그냥 자기 생명이 통째로 떨어져 버려요.
그러네요. 이게 통째로 그냥 뚝 떨어져 있네요.
예. 그러니까 아주 그냥 깨끗하게 지는 꽃이죠.
아, 너무 예쁘다. 이 바닥에 꽃을 그냥 수놓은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이제 동백 군락지, 동백 터널이잖아요.
아, 이게 다 동백나무예요?
예, 동백 터널이 한 2km, 2.5km를 이렇게 이런 길을 걸을 수가 있어요.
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지금 이번 입춘 무렵에 굉장히 추웠잖아요.
와, 맞아요.
한 일주일 전만 해도 활짝 피었었는데 지금 꽃이 추워가고 딱 잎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아, <laughs> 얘네가 피다가 아이 추워 이러고 오므라든 거예요?
오그라든 거예요.
아, 귀여워.
동백꽃 매력에 흠뻑 빠져있던 그때 하니의 레이더망에 포착된 한 분이 있었는데요.
아니, 어머니!
어, <laughs>
아니, 이 예쁜 동백을 왜 이렇게 많이 따셨어요?
예쁘지요?
네.
아가씨보다 예쁘다.
아, 어머, 질투난다.
우리 마을에 동백숲이 엄청 있어.
네.
그래 동백 터널도 있고 동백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을의 특산품이나 다름이 없지. 그래서 이 예쁜 꽃을 가지고 이제 열매를 연그러 갔을 때 오일도 만들고 또 그 오일을 가지고 비누도 만들고 크림도 만들고 또 껍질로는 브로치도 만들고 막 별별 거 다 만들어요.
오.
아, 이게 1.5니까.
다양한 쓰임새를 자랑하는 동백. 꽃잎부터 씨앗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데요. 동백 오일 듬뿍 붓고 동백버터도 넣어주면요. 이름만 들어도 향긋한 동백 비누를 만들 수 있대요.
오, 색깔이 바로 변해요.
투명한 비누는 안 돼요. 이게 오일류가 섞어지기 때문에 투명하게는 안 돼요.
굳어요?
동백 오일과 동백버터를 골고루 섞어준 뒤에는요. 틀에 붓고 잘 굳혀주면 되는데요. 예쁜 동백꽃을 그 위에 얹어주면 촉촉한 피부를 위한 수제 동백 비누가 완성됩니다. 어머나, 이거 정말 비누 맞죠? 한이가 직접 손을 씻어봤는데요. 그런데 일반적인 비누와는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아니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요. 보통 비누로 손을 씻으면요, 뽀득뽀득하잖아요. 근데 요거는요, 동백 오일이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맞아.
네.
뽀득뽀득하지 않고.
네, 굉장히 오일 바른 것처럼 로션 바른 것처럼 씻어내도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야, 근데요, 요걸로요, 제가 세안을 싹 하면요, 이 봄철에 미세먼지랑 황사 때문에 트러블 많이 나잖아요. 그게 그냥 쏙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 클렌징 하나는 끝내주게 됩니다. 비누에 들어있는 그런 성분들이 특별히 이렇게 피부가 거칠어졌을 때 각질이 일어난다든지 그럴 때 이걸로 세안을 하고 씻고 샤워하고 하면 너무 피부가 보송보송해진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아이들, 아토피 있는 아이들 요 비누로 하시면 정말 좋아요.
띵동! 여러분, 제가 보낸 봄의 선물 잘 받으셨나요? 우리 여러분도 봄 즐기러 따라보세요!
추운 겨울을 깨고 봄에 찾아온 봄 손님들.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어느덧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는데요. 싱그러움 가득한 봄의 전령사들과 함께 행복한 봄 맞아보시길 바랍니다.